안녕하십니까, 안트로크 신호코치입니다. 조금 빨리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크니스 대표님한테 직접적으로 컨택을 해서 얻어온 아이템들이 있습니다. 나눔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볼까 하는데, 일단 첫 번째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 신상 경기복인데 요거 두 개, 그 다음에 요 제품, 요 가방 굉장히 좋은 가방이고, 세 번째 이거는 오펜스 25JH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지금 판매 가격이 25만원입니다. 라켓 2개, 반팔 2개, 가방 2개 이렇게 해서 일단 전달 드리고, 그 다음에 따로 이거는 제가 4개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. 셔틀콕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. 그래서 셔틀콕도 한번 준비를 해봤고, 총 그래서 10개의 상품입니다. 10개의 상품이고, 제가 이벤트를 매월 1회씩은 꼭 할 거예요. 12월부터 시작해서 내년까지는 쭉 이어나갈 생각입니다. 앞으로 무료로 배드민턴 용품들을 받고 싶으시다면 팔로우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Antroke X 테크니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